반갑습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데스나이트 키우기고요. 예, 잠깐 해봤는데 상당히 괜찮습니다. 되게 깔끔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이름을 지어주세요. 카우방, 캐릭터 레벨, 동료는 아직 준비 중이고, 퀘스트, 유물도 있고, 상점도 있고, 무기상점. 오! 광고 보고 뽑기. 바로 뽑아볼까? 슝. 오! 뻥! 뻥. 와우, B. B면 좋은 건가? 아, 그리고 이게 쿠폰이 있습니다. 쿠폰이 네 개나 있는데 설명란에 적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열 개, 열 개, 칠백 개가 들어옵니다. 모두 받아주고 바로 뽑아야지. 뽑기. 딩, 오, 도도도도도도, 다다다다다당, 오, 징, 다다다다다다다당. B가 제일 좋은 거네. 오, 이건 뭐야? 한번 해봐. C. 어, 기본으로 백 개 주고 광고 보고 딱 이백 개. 저걸 어디다 써야지 잘 썼다고 하려나? 카페 가입하면 또 주네. 오, 뭐야, 받아줬어. 가입 안 한 것 같은데. 들어갔다 나오니까 그냥 받아지네요. 나이스. 그러면 또 뽑아. 징, 다다다당, 오, 다다다당, 잉, 다다다당, B. 어, 이건 또 생겼네. 또, 붕, 다다다다다다다다닥. 야, 뭐, 초반부터 뽑기를 겁나게 줍니다. 뭐가 나왔지? 장비. 여기까지 나왔네. 바로 장착해주고, 이 투표는 또 뭐야? 무료 획득. 강화석 팔십 개. 슈퍼 건전지 획득. 랭킹 구백육십사 등. 또 뭔가를 업적은 계속 달성이 되는구만. 받고, 출석 보상 또 받고. 와우, 천 개 모였네. 코스튬? 다들 코스튬 사라 그러네. 상어 나이트, 드래곤 나이트, 플렉스 나이트, 엘비스 나이트, 메탈 나이트. 어, 이거 메탈 나이트 아니면은 옵티머스 프라임으로 가볼까? 와우, 이벤트는 또 뭐야? 광고 제거 패키지. 무료로 뭘 또 주는구만. 이건 주간도 무료로 또 뭘 주고, 월간도 또 뭘 주는군. 뭐 받을 수 있는 거 다 받고 또 받고, 뭐 계속 계속 받고. 일단 캐릭터 레벨업, 퀘스트를 강화하세요. 퀘스트 강화. 퀘스트 강화가 뭐지? 이건가?
보상. 무기 상점에서 무기를 뽑으세요. 아, 어, 또 뭐야? 무기 뽑기. 따다다다다다다다. 오, 이야. 또 뽑고. 이야, 따다다다다다다당. 야, 잘 안 주는구나, 근데. 무기를 강화하세요. 강화하기. 강화했고, 레벨 달성했고, 스테이지 오에 도달하세요. 와, 씨, 뭘 막 퍼주고, 게임도 되게 깔끔하네. 이 캐릭터 마음에 든다. 그 다음에 유물. 유물은 보석 삼백 개고, 공격력 증가, 골드 구매, 골드 대량 구매, 카우방 티켓. 카우방이 뭐지? 어, 몬스터 한 마리당 뭐 우유를 주는데, 우유가 뭐야? 여기 쓰네. 강화? 캐릭터를 뭐 강화하고 뭐 진화시키고 그런 건가? 강화를 다 시키면 진화를 할 수 있는 건가? 뭔가 재료가 엄청 드는데? 상점. 자수정 상점. 어, 팔십 개 주네. 팔십 개를 얻었습니다. 유물도 한번 뽑아보자. 유물 자객의 단도, 크리티컬 데미지 증가, 강화. 요걸로 우유를 살 수가 있네. 구매, 구매, 구매. 계속 오르는구나, 이게 살수록. 이것도 구매할 수가 있고. 건전지 이게 중요하네. 오, 캐릭터를 강화해보자. 오, 공격력, 공격력이 강화하니까 엄청 세지네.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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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일단 캐릭터 강화. 레벨업 해주고, 스킬. 이 우유는 또 얻을 만한 데가 아까 카우. 이제 한 번쯤 가봐도 되지 않을까? 가보자. 날 잡으면 두 배 보생이라고. 한 사십 초 동안 계속 도는 그런 거군. 공속 이속 빠르면 좋은 거구나. 결과 천오백 개 삼십일 개. 카우방을 한번 더 가자. 어, 소탕도 있네. 소탕 하면은 어떻게 되나? 소탕? 아, 아까 내가 했던 만큼 주는 거야? 손해잖아, 그러면. 나는 더 세졌는데. 이런, 씨. 강화. 더 세지고.
A few moments later.
일단 어느 정도 진행을 했는데, 오, 이 광고 보상을 받다 보면은 에스에스 상자를 준다고 합니다. 그럼 무기 뽑기에 연연할 필요가 없네. 아, 근데 또 확률은 좀 낮은가 보네요. 그리고 유물을 뽑아서 다섯 개 정도가 됐는데, 요 발톱으로 강화를 했더니 공격 속도가 엄청나게 빨라졌습니다.
오호, 여기 유물 중에 이 퀘스트 시간을 단축시켜주는 유물도 있다고 하네요. 그거면은 아까 저 채팅창 말로는 요 치킨 배달까지 일 초 컷이 난다고 하니까 확실히 유물을 뽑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캐릭터 레벨은 백삼십팔 렙이 되었고 삼백이십팔 등이 됐네요. 이 앞에 세 번째라는 게 스테이지가 이렇게 챕터 텐 스테이지 백까지 가면은 두 번째가 열리고 요런 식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이분은 여기까지 간 거네요. 와, 이렇게 이렇게 죽으면은 그 스테이지에서 무한 반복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이 퀘스트 레벨을 이 정도 하니까 이렇게 다 차면 이천 원씩 받습니다. 그래서 돈이 상당히 빨리 모이고, 요 코스튬도 이렇게 강화를 했더니 건전지 획득량이 사백이십 퍼센트가 되면서 이것도 상당히 빨리 모이게 되네요. 아, 진짜 요 퀘스트 유물이나 한번 먹어봤으면 좋겠다. 또 유물을 한번 더 뽑아보고 과연? 음, 아, 이건 뭐지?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